육십오 번 좀 생각해보세요. 얘가 무한대 부근에서 에이엔이 영보다 커요. 무한대 부근에서. 그러면 얘가 무한대까지 가지 못한 유한에서도 항상 영보다 크냐를 생각을 좀 해보면 이런 걸
부등호가 있어야 돼.
어?
등호가 있어야 돼.
아, 그렇다기보다는 음수가 적어도 하나 있는 반례를 찾아보면 어떨까?
이거 n을 일부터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중에 적어도 하나의 반례가 있으면 되니까 항상 영보다 크냐라는 거예요. 이거 이게 지금 문제가 좀 불명확한 부분이 있는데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에이엔이 항상 영보다 크냐라고 묻고 있는 거예요. 찬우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뭘요?
뭘? 모른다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극한이 영보다 크면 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수열의 유한 항에서의 항의 값이 항상 양수냐고.
아니.
아니, 음수가 됐다가 될 수도 있어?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에이엔을 일단은 수렴을 일로 시키고 여기가 영으로 가는 극한을 생각해 봅시다. 어때요?
n분의 마이너스
n분의 마이너스 한 삼백억 정도 해주면 우리가, 그죠? n이 일일 때 음수죠.
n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위에?
위에? 어, 그냥 이거 놔보면 어, 어떨까? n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분의 마이너스 삼백억은 뭐가 돼요? 영이 되죠. 그러니까 수렴값은 얼마예요? 일이라서 양수인데 n이 일일 때 얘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백구십구억 구천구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죠. 그러니까 되게 작은 음수죠. 족발 그래서 안 된다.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글이 아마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이렇다라고 썼으면 여러분이 반례 찾았을 텐데 의미를 좀 불명확하게 해석해가지고 반례는 항상 적어도 하나가, 그러니까 하나만 찾으면 돼. 하나가 거짓이면 거짓이야. 동의합니까? 다음 볼게요. 얘기해봐.
육십사 번도 똑같은 거예요.
육십사 번? 육십사 번도 보면은 에이엔이 영보다 크면 limit 에이엔은 영보다 크냐? 이거 거짓이죠?
네.
영이 될 수도 있죠. 저건 또 짜증난 문제인데. 그러니까 육십사 번은 이런 명제인데, 자, 유한에서 n이 유한에서 에이엔과 비엔이 이런 구조를 가지면 여기는 and로 해야 되겠다. 모든 자연수 n, 그러니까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에이엔과 비엔이 이런 관계를 가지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비엔은 이건 당연히 성립하고 등호가 성립한다.
동의해요?
뭐 한 거예요?
뭐 한 거냐면 그거 이제 원래 그 구조가 요구하는 명제가 얘거든.
아, 아, 아.
이 명제로부터 그 좀 변형된 그 명제 참이냐 생각. n분의 일하고 n 플러스 일분의 일하고 어때요? n분의 일이 더 크지 않아요? 그죠? 근데 무한대 취하면 둘이 어때져요? 같아지죠? 유한에선 절대 같을 수가 없죠. 무한에선 둘이 같아지죠. 동의합니까?
육십오 분 다시.
육십오 번 같은 경우를 보면은 얘는 이제 이거의 반대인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양수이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하나도 빠짐없이 an의 항들이, 각 항들이, 모든 항들이 영보다 크냐를 묻고 있어요. 근데 어떤 수열을 보면은 여기가 n분의 뭐 마이너스 십이 정도 플러스 일 이 정도 보면, 그죠? 얘는 n을 극한으로 보내면 일이 돼서 영보다 큰데, 그죠? 에이원은 마이너스 구고, 그죠? 에이투는 마이너스 사고 해서 어떤 항들이 음수가 되죠. 그러니까 항상 이걸 만족할 수는 없죠. 그죠? 그런 수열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명제는 참이라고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여기 반례를 이용해서 거짓임을 이해해 볼 수 있는 문제죠. 동의합니까? 여기서 근데 이것 때문에 헷갈리는 게 하나가 뭐가 있냐면 요거랑 똑같은데 명제를 좀 하나만 정리를 더 해줄게요. 자, 요거랑 조금 똑같은데 <laughs> 이상한 게 있는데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an이 bn이면, 그죠? 얘가 더 크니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랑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bk 중에 누가 더 커요? 비케이가 당연히 더 크죠? 더 큰 애들 더 많이 더했으니까. 오케이. 이거 받아들입니까? 동의해요? 그런데 limit <laughs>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그 무한급수는 무한급수는 같아질 수는 없습니다. 크기 관계는 유지가 되는데 등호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수열의 극한은 등호가 생기고 무한급수는 등호가 생기지 않습니다. 더해진 것은 같아지게 수렴할 수 없어요. 더 커지면 더 커졌지. 어디죠? 그러니까 이거 나중에 나오면은 좀 조심하세요. 시그마가 붙으면 등호가 생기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